로판하면 나오는 제목 중 하나이자 리디 사 대 서방 중 한 명인 탄 서방이 나오는 상수리나무 아래 같이 봐요. 맥시는 말을 더듬는다는 이유로 아버지에게 무시당했고 하급 기사였던 리프탄과 결혼합니다. 리프탄은 결혼 후 바로 드래곤 사냥을 나갔고 드래곤을 물리친 최고의 영웅이 되었죠. 그리고 리프탄이 이혼하기 위해 맥시가 있는 공작성으로 오고 있다는 소문이 들리는데 아버지는 남자 한 명 사로잡지 못하냐며 맥시를 타박하죠. 리프탄과 왕녀 사이에 혼인 이야기가 오간다는 말에 아버지는 이혼을 막지 못하면 각오하라고 합니다. 사실 이 결혼은 공작이 토벌전에 나가야 하는 의무를 리프탄에게 떠넘기기 위해 진행시킨 것이었고 맥시는 아버지의 명령에 따를 수밖에 없었죠. 첫날 밤을 치른 후 리프탄은 드래곤 토벌대에 합류하기 위해 떠났고 맥시는 공작성에 혼자 남겨집니다. 삼 년 만에 다시 만난 맥시와 리프탄. 맥시는 겁에 질려 나오지 않던 말이 더 나오지 않았고 벌벌 떠는 모습을 본 리프탄은
사지에서 돌아온 남편을 반기는 척이라도 좀 해보지 그래.
리프탄은 답답한 마음에 돌아서는데 리프탄이 돌아서자 버림받을 거라 생각한 맥시는 리프탄의 옷자락을 잡고 긴장해서 무슨 말을 해야 좋을지 몰랐다며 눈물을 글썽거리죠. 리프탄은 맥시에게 입맞춤하고 분위기가 잡히는 듯 싶더니 부하가 방으로 들어와 마차가 대기 중이라며 지금 떠나야 한다고 합니다.
들었지? 지금 바로 떠날 거다.
짐을 싸라는 말에 맥시는 왜 자기 짐을 싸냐고 되묻고 리프탄은 그러면 혼자 돌아가라는 거냐며 원래 맥시가 있어야 할 자신의 영지로 떠날 거라고 하죠. 맥시는 아버지의 허락을 받아야 한다고 했지만 리프탄은 이제 나의 아내이니 아버지의 허락은 필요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맥시는 리프탄과 함께 처음으로 성 밖으로 나가게 되죠. 창밖을 보며 좋아하던 맥시는 리프탄의 헛기침 소리에 리프탄이 화가 났다고 생각하고 눈치를 보게 되는데 의기소침해진 맥시에게 리프탄은
나와 있는 게 그렇게 끔찍한가?
맥시는 그렇지 않다고 대답하는데 다시 돌아가고 싶냐는 리프탄의 물음에 맥시는
돌아가면 아버지가 날 정말 죽일지도 몰라. 얼른 무슨 말이라도 해야 해.
하지만 맥시는 아무 말도 못하고 벌벌 떨기만 하는데 그런 맥시의 모습에 리프탄은 평생 같이 살아야 하는데 맥시에 대해서 아는 것이 없다고 말합니다. 평생 데리고 산다는 말에 맥시는 놀라는데 리프탄은 부부가 평생 같이 사는 것은 당연한 일이라며 맥시에게는 별것 아니라고 해도 자신은 결혼 서약의 중요성을 알고 있다고 하죠. 맥시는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없다고 하지만 리프탄은 그렇다면 왜 삼 년 동안 내 영지가 아니라 공작성에 남아있었냐고 묻습니다. 그러면서 부하들이 공작성에 몇 번이나 데리러 갔지만 맥시는 영지에 오지 않았다고 하는데 맥시는 그런 일이 있었는지 전혀 몰랐다고 하죠. 그때 마차가 흔들리고 부하가 오우거가 나타났다고 소리칩니다.
절대 밖으로 나오지 마.
기사들과 리프탄은 거대한 오우거와 맞서 싸우고 맥시는 무서움에 마차 안에서 떨고 있는데 그때 오우거 한 마리가 마차 안에 맥시를 발견하죠. 놀란 맥시는 뒷걸음치다가 마차의 문이 열려 마차 밖으로 떨어지는데 마법사가 마차에 방어막을 쳐놓았으니 다시 마차 안으로 들어가라고 소리칩니다. 맥시는 마차가 흔들려서 떨어졌다고 이야기하는데 기사와 마법사가 정신없는 사이 안전한 곳으로 기어가려다가 오우거와 딱 마주쳐버리죠. 맥시는 오우거 발에 밟힐 위기에 처하고 이제 죽을 거라고 생각한 순간에 리프탄이 나타나 오우거를 처리하고 맥시를 구하는데 그 모습을 본 맥시는 그 자리에서 기절해버립니다. 기절한 맥시는 여관에서 눈을 뜨고 리프탄은 맥시에게 물을 건네주면서 오우거가 아니라 자신을 보고 기절했다고 말하는데 맥시는 죄송하다고 사과하죠.
아버지라면 벌써 지팡이가 날아왔을 텐데 오히려 날 걱정해주는 것 같아.
한숨 돌린 맥시는 옷을 입고 있지 않다는 사실을 깨닫고 이불 속으로 숨어버리는데 리프탄은 숨도 못 쉴 것 같은 옷은 더러워졌다며 하녀한테 세탁을 맡겼다고 합니다. 그리고 리프탄은 어차피 지금 몸을 숨겨봤자 소용없다며 몸을 닦아주고 옷을 갈아입힌 것이 자신이라고 말하죠. 리프탄은 맥시에게 스프와 빵을 먹으라고 주는데 맥시는 절반도 먹지 못하고 맥시가 남긴 음식을 보고 리프탄은 귀한 귀족 아가씨의 입맛을 맞추려면 앞으로 힘들겠다고 말합니다. 그 말을 들은 맥시는 자신이 리프탄을 화나게 만든 건 아닐지 그리고 자신을 데려온 걸 후회하고 있는 건 아닐지 생각하고 결국 왜 자신을 데리고 가는 건지 조심스레 리프탄에게 묻죠. 그리고 이혼을 원하는 거라면 차라리 지금 하자고 하는데 리프탄은 맥시의 말에 화를 내며
내가 죽도록 싸우는 동안 다른 놈과 눈이라도 맞은 거야?
맥시는 울먹이며 사람들이 리프탄은 자신과 이혼하고 왕녀와 결혼할 거라고 이야기했다고 말합니다. 맥시가 눈물을 뚝뚝 흘리는 모습을 보자 리프탄은 맥시를 안고 위로해주면서 누가 그런 헛소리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 제안은 진작에 거절했다고 하죠.
누가 뭐라고 해도 우린 이미 부부야.
다음날 부하는 리프탄과 맥시가 있는 방에 문을 두드리고 지금도 많이 늦어졌다며 빨리 출발해야 한다고 재촉합니다. 출발 전 맥시는 새 옷으로 단장하게 되는데 화려한 드레스를 처음 입어보는 데다 혼자서는 입기 어려운 옷이라 당황했고 다행히 맥시를 데리러 온 리프탄이 직접 옷 입는 것을 도와주죠. 리프탄은 급하게 구한 옷이라 성에 차지 않아도 참으라면서 영지에 가면 더 좋은 옷을 구해주겠다고 하는데 맥시는 공작성에서 천대받았던 걸 알면 리프탄이 실망할까봐 내색하지 않고 이 옷도 나쁘지 않다고 말합니다. 밖으로 나온 두 사람. 리프탄의 기사들은 늦은 것이 맥시 탓이라고 말하고 리프탄은 함부로 말하지 말라고 하죠. 리프탄은 공작 때문에 기사들이 호의적이지 않지만 맥시는 이제 내 아내라며 단단히 주의를 주겠다고 합니다. 자기 때문에 화내는 리프탄을 보자 맥시는 웃음이 났고 그 모습을 본 리프탄은 맥시가 웃는 모습을 처음 본다고 하죠.
하루 종일 이동한 리프탄과 맥시 일행은 숙박하려 하는데 장사꾼이 터무니없는 금액을 달라고 요구합니다. 리프탄은 맥시가 잘 수 있는 공간만 제공해준다면 원하는 대로 돈을 주라고 명령하고 기사는 맥시를 한번 째려보더니 아직 공작령이니 트집 잡히지 않는 게 나을 것 같다며 리프탄의 명령대로 하죠. 하지만 맥시는 눈치가 보였고 혼자만 좋은 방에 묵으면 미움받을 것 같아 리프탄을 잡고 혼자는 싫다고 합니다. 리프탄은 맥시의 잠자리를 봐주고 저녁으로 찐 감자를 맥시에게 주죠. 맥시는 감자를 정말 맛있게 먹습니다. 자는 시간 리프탄은 맥시를 안고 눕는데 맥시는 당황해서 조금만 떨어져 달라고 하지만 리프탄은 아랑곳하지 않죠. 그때 마법사인 루스가 적당히 하라며 리프탄에게 한 소리하고 맥시에게는 보온 마법이 걸린 따뜻한 마석을 주고 맥시는 루스에게 고마워합니다. 그렇게 맥시는 따뜻하고 기분 좋게 잠이 들죠. 이후 여러 번의 노숙을 했고 덮치는 마물을 처리하면서 몇 날 며칠을 달려 영지에 도착합니다.
저기가 내 형제 아나톨이야.
리프탄은 맥시에게 영지민들 대부분이 용병이나 광부들이고 농사짓기에는 좋은 땅이 아니라는 걸 알려주면서 겉보기엔 삭막해 보여도 내부는 그럭저럭 괜찮을 거라고 하죠. 맥시가 거대한 요새 같다고 하자 마물들 때문에 성벽을 공들여 쌓았다고 이야기합니다. 영지민들은 진심으로 리프탄과 램드라곤 기사단이 돌아온 것을 환영했고 맥시는 아버지를 무서워만 하던 공작가와는 분위기가 다르단 걸 느끼죠. 리프탄과 맥시는 성에 도착하고 성 안으로 들어가는데 성안 풍경은 삭막합니다. 리프탄은 성을 꾸며놓으라고 전보를 보냈는데 왜 아직도 성안이 삭막한 건지 묻는데 집사는 양탄자를 깔고 양초를 놓았다며 큰 돈을 마음대로 쓰기 어려웠다고 하죠. 리프탄이 화내는 소리를 듣자 맥시는 아버지가 자신을 꾸짖던 것이 생각나고 리프탄에게 쉬고 싶다고 하죠. 리프탄은 겁먹지 말라고 맥시를 달래주고 맥시를 안고 방으로 갑니다. 리프탄은 공작성에 비해 자기 성이 너무 초라하다고 말하며 애초에 성을 꾸미는 건 맥시의 일이었다고 말합니다. 그 말에 맥시는 겁에 질려 눈을 질끈 감는데 리프탄은 이제부터 돈은 얼마든지 들어도 좋으니 성을 마음에 들게 꾸며보라고 하죠. 하지만 맥시는 안주인이 해야 할 일들을 배운 적이 없었고 망설이자 리프탄은 이제 여긴 너의 집이니까 마음대로 하라고 하고 맥시는 자신이 머물 수 있는 집이 있다는 사실에 안도감을 느낍니다. 맥시는 성을 최대한 아늑하게 꾸며보겠다고 하죠. 맥시는 교육받지도 못했고 큰 돈을 써본 적도 없지만 다시 공작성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아 최선을 다하겠다고 다짐합니다. 맥시는 성의 안주인 생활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고 하녀에게 연무장이 어디 있는지 말을 더듬으면서 묻는데 하녀는 말을 더듬는 맥시에게 불편하신 점이 있다면 이야기해달라고 하죠. 순간 맥시는 쓸모없는 말더듬이라고 말하던 아버지가 생각나서 얼굴을 붉히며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하고 도망치듯 방을 나갑니다. 맥시는 하녀가 자신을 비웃었을까봐 신경이 곤두서는데 하녀는 황급히 맥시를 쫓아와 자연스럽게 맥시를 식당으로 안내하죠. 맥시는 이곳은 공작성이 아닌 아나톨이란 사실을 곱씹으며 식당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식당에서 집사와 정식으로 인사를 나누고 최대한 말을 더듬지 않고 말하려고 애를 쓰죠. 집사는 맥시가 말을 더듬어도 신경을 쓰지 않고 차분히 대답해주고 성을 안내하겠다고 말하자 맥시는 안심합니다. 집사는 성을 안내하면서 열여덟 살의 영주가 된 리프탄이 이곳 영지민을 위해 한 일들을 뿌듯해하며 이야기하죠. 다 쓰러져가는 연회장을 본 맥시는 당황하는데 집사는 연회를 한 번도 연 적이 없어서 그랬다며 머쓱해하고 맥시는 최대한 빨리 상인을 불러달라고 부탁합니다. 그리고 정원 한가운데 황량하게 서있는 흉측하고 말라비틀어진 나무를 보게 되죠. 성내를 돌다 맥시는 기사들이 훈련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 집사가 리프탄이 연무 중에 외부인이 오는 걸 좋아하지 않는다고 조언해 맥시는 서둘러 돌아가려 합니다. 그때 맥시를 발견한 리프탄이 얼굴에 홍조를 띠고 부하들은 처음 보는 단장의 모습에 질색하죠. 리프탄은 말없이 가려는 맥시를 잡고 왜 그냥 가냐고 묻는데 맥시는 훈련에 방해가 될까봐 조용히 돌아가려 했다고 말하자 리프탄은 방해가 될 리 없다며 이제 자기가 성을 안내하겠다고 합니다. 성벽 위에서 리프탄은 원하는 것은 뭐든지 들어주겠다며 공작가에서 지낸 것처럼 호화스럽게 살게 해주겠다고 하는데 그 말에 맥시는 리프탄이 연애 경험이 많은 바람둥이 같다는 생각을 하죠. 그리고 자신이 천대받고 자란 걸 알게 되면 리프탄이 변할까봐 걱정합니다. 리프탄이 연무장으로 돌아가고 혼자 남은 맥시에게 하녀가 따뜻한 생강차를 건네자 맥시는 하녀가 세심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죠. 하녀는 아침에 실례를 범했다며 고개를 숙이고 맥시가 신경 쓰지 말라고 웃으며 답하자 하녀는 다행이라 생각하며 한시름 놓습니다. 하녀는 앞으로 정성껏 모시겠다고 말하며 저녁에 있을 만찬을 위해서 새롭게 치장하는 걸 돕겠다고 하죠. 단장한 맥시는 떨리는 마음으로 저녁 만찬에 참가하고 리프탄은 맥시를 불러 성의 안주인으로 소개하며 정중하게 대해주길 바란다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부인 처음 뵙겠습니다.
기사들은 맥시에게 인사하는데 맥시는 이런 자리가 불편했죠. 만찬 자리는 드래곤 토벌 당시 리프탄의 활약과 신성 기사단의 쿠아엘과 겨뤄서 승리한 이야기가 오가며 분위기가 한껏 달아올랐습니다. 그리고 맥시는 딱딱하고 무서웠던 공작가의 만찬 자리와 확연히 다른 분위기가 훨씬 마음에 들었죠. 다음날 리프탄은 일을 처리하러 나가고 그 사이 맥시는 도서관을 찾아 그동안 배우지 못한 것들을 배우려고 노력합니다. 시간이 흘러 성을 새로 단장하기 위해 상인을 만나기로 한 날이 됐죠. 하지만 맥시는 상인이 이야기하는 대로 따라가게 되고 정신없이 하루가 흘러갑니다. 다음날 상인이 이것저것 샘플을 보여주고 맥시는 상인이 추천하는 제품을 모두 구매하겠다는 이야기가 오가고 있었는데 집사가 들어와 맥시에게 재봉사가 왔다고 이야기하죠. 상인은 샘플을 모두 놓고 갈 테니 생각해보고 연락 달라고 합니다. 맥시는 큰 돈이 드는 일을 잘할 수 있을지 고민이 많은데 그때 리프탄이 돌아오죠. 리프탄은 잠시 망설이더니 품 안에서 들판에서 꺾은 꽃을 맥시에게 선물하는데 리프탄은 제법 예쁘게 보였던 들꽃이 막상 가져오니 초라해 보인다며 마음에 들지 않으면 버리라고 합니다.
저, 정말 얘 예뻐요. 고, 고마워요.
맥시는 자신을 위해 누군가 꽃을 선물한 건 처음이었고 정말 예쁘다고 말하면서 고마워하죠. 오랜만에 화창한 날씨, 맥시는 리프탄과 기사들이 함께 식사한다는 소식에 식당으로 갑니다. 그런데 식당 안에서 전승식에 참석하기 위해 왕도에 가는 날짜로 기사와 리프탄이 언성을 높이고 있었죠. 기사는 전승식에 늦으면 왕의 눈밖에 날 것이라며 하루라도 빨리 수도로 출발해야 한다고 말하고 리프탄은 사흘 뒤에 출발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기사가 공작령에 들르지 않고 바로 왕도로 갔으면 문제가 없었을 거라고 이야기하는데 맥시는 자기 때문에 리프탄이 곤란해진 거라는 생각이 들죠. 그리고 맥시는 피곤해졌다고 말하고 서둘러 방으로 돌아갑니다. 맥시는 리프탄이 방으로 돌아오자 왕도에 언제 갈지 묻고 싶었지만 말을 빙빙 돌리는데 맥시를 본 리프탄은 표정이 어둡다며 무슨 일 있는지 묻죠. 리프탄은 맥시를 위해 가장 화려한 연회를 열어주겠다고 말하면서 곧 왕도로 떠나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돌아올 때 선물을 가득 싣고 오겠다고 약속하죠. 맥시는 혼자 남겨지는 것이 두려웠지만 떠나고 싶지 않다며 고민하는 리프탄을 보자 오랜만에 집에 돌아왔는데 다시 집을 떠나야 하는 리프탄의 마음을 이해하며 조용히 위로해줍니다. 삼 일 후 리프탄이 왕도로 떠나는 날이 되었고 맥시는 급하게 단장하고 리프탄을 배웅하기 위해 달려가죠. 하지만 기사들과 떠날 준비를 하는 리프탄을 방해할까봐 말을 걸지 못하고 혼자 기둥 뒤에 숨어 있었는데 리프탄이 맥시를 발견하고 리프탄은 맥시의 배웅을 받으며 금방 돌아오겠다는 말을 남기고 왕도로 출발합니다. 집사는 리프탄이 돌아오겠다는 약속을 하고 떠난 건 처음이었다며 항상 리프탄이 돌아오지 않을까봐 불안했는데 맥시가 오고 나서부터 성이 집 같아졌다며 맥시가 있어서 정말 다행이라고 말하죠. 하지만 맥시는 자신이 능력이 없다는 사실이 들켜 사람들에게 또 버려질까봐 두려웠고 리프탄의 부재로 인한 불안 때문인지 맥시는 크게 몸살을 앓습니다. 몸을 추스른 맥시는 내가 변하면 리프탄이 싫증이 나는 날이 오더라도 곁에 머물 수 있게 해줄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며 자신의 일을 하기로 하죠.
상, 상인을 부불러줘요.
맥시는 성의 살림 내역을 정리하지만 화폐 단위조차 정확히 알지 못했고 도서관에 있던 루스는 고민하던 맥시를 도와주기로 합니다. 며칠 후 루스는 집사에게 못한다고 이야기하면 집사도 이해할 거라고 하지만 맥시는 루스가 도와주기로 했으니 계속 도와달라고 하죠.
정말 내외가 뻔뻔한 건 어찌나 이리 똑같은지.
결국 루스는 맥시를 계속 도와줍니다. 일과를 마치고 돌아가던 루스와 맥시는 정원에 있는 죽은 나무를 보게 되는데 루스는 나무를 뽑아버리면 하인들이 많이 당황할 것이라고 하죠. 아나톨 사람들은 나무에 정령이 산다고 믿었는데 영웅과 오크나무 정령의 사랑 이야기가 전설로 내려오고 있어 사람들은 오크나무를 특별하게 여겼습니다. 루스는 이 나무를 뽑아 땔감으로 쓴다면 사람들의 반감을 살 수 있다고 이야기하죠.
맥시는 흉측한 나무를 그냥 둘 수 없었기 때문에 고민하는데 루스는 자기가 한번 살펴보겠다고 이야기하고 맥시가 마법사에게 오크 나무를 살피게 했다는 이야기는 하인들 사이에 금방 퍼집니다. 맥시가 하던 일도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었고 루스는 예산을 줄이기 위해서 사치품들을 취소하라고 하죠. 결국 맥시는 상인을 만나 주문품을 축소하겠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공사가 시작되죠. 맥시는 공사 지휘와 월동 준비까지 하느라 정신없이 바쁘게 지냅니다. 마구간을 찾은 맥시는 겨울 동안 필요한 것들을 묻고 나오면서 리프탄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견습기사 두 명이 맥시에게 말을 걸죠. 성을 혼자 다니는 맥시에게 견습기사들은 자신들이 호위하겠다고 나서는데 맥시는 처음엔 거절하지만 견습기사들이 실망하자 결국 허락하고 같이 동행하게 됩니다. 견습기사들은 검술대회에서 리프탄을 보고 기사가 되기로 결심했다며 리프탄의 위대함을 이야기하죠. 맥시는 부인인 자신이 리프탄에 대해 견습기사보다 모른다고 하기 싫어 리프탄과 영지로 올 때 오우거와 만났던 일을 견습기사들에게 이야기해줍니다. 그것도 과장을 많이 하고 직접 보지도 못했던 내용까지 더해서 말하죠. 그때 나무 뒤에서 인기척이 들리고 그곳엔 루스가 있습니다. 루스를 보자 맥시는 자신의 허풍이 부끄러워졌고 얼굴을 붉히는데 견습기사들은 눈치 없이 더 자세히 이야기해달라고 하죠. 맥시는 당황하는데 다행히 루스가 적당한 말로 견습기사들을 돌려보냅니다. 그리고 루스는 궁전 마도구를 통해 전보가 왔다며 리프탄이 전승식이 끝나자마자 아나톨로 출발할 예정이라고 말하면서 편지를 건네주죠. 맥시는 품에 안은 양피지에서 따뜻함을 느낍니다. 영상은 상수리나무 아래 이십일 화 중간까지 정리했으니 뒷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이십일 화부터 보시면 됩니다. 상수리나무 아래는 리디북스를 대표하는 작품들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본 메차코믹에서 런칭 일 개월 만에 거래액이 백억 원을 돌파할 만큼 해외에서도 큰 성과를 거둔 작품이죠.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기준 리디 독점 웹툰 중 별점 참여수가 오만을 넘기는 작품으로 가장 높은 인기와 사랑을 받고 있는 작품입니다. 현재 시즌 오가 연재 중으로 로맨스 판타지 좋아하신다면 꼭 한번 정주행해보세요. 보시면 왜 많은 분이 사랑하는 작품인지 바로 느끼실 거예요. 감사합니다.